안녕하세요. 제 인생의 첫 반택깡입니다. 요게 아마 분철받은 걸 거고요. 팔로우 앙콘 MD. 그리고 얘는 제가 교환을 했어요. 그 중복 나온 것들 교환한 거니까 한번 볼게요. 진짜 어려웠어요, 구하기가. 근데 어떻게 또 진짜 좋은 총대분 만나서 운 좋게 구해가지고 엄청 깜찍한 스티커를 붙여주셨네. 미쳤다. 제가 그 데님 포카 빼고 나머지를 다 분철받았거든요. 이게 렌티큘러구나. 와, 이렇게 하면 또 존잘 원우. 대박이에요. 와, 이거 이거 못 가졌으면 어쩔 뻔했어 진짜. 너무 예쁘다, 그죠? 이렇게 렌티큘러 원우랑 클리어 보, 포카였나? 얘도 너무 예쁩니다. 미쳤어. 정말 미쳤다. 와, 진짜 분철, 진짜 분철 못 탔으면 어쩔 뻔했어요. 와, 너무 잘생겼어요. 이렇게 클리어 원우, 이렇게 네컷 너무 예쁘잖아. 어, 내 것도 근데 이 top loader가 있네요. 헉, 처음 한 사실이다. 대박. 저는 원우가 이렇게 사람 이렇게 <laughs> 내리 깔아보는 게 전 너무 좋아요. 제가 절 그냥 하찮게 봐줬으면 좋겠어요. 우와, 보라트 이렇게 예쁜 원우 네 컷까지 봤고요. 요건 뭐지? 헉, 덤이시, 덤이다. 와, 저 덤 처음 받아봐요. 이건 쪽지일까요? 어, 되게 신기하다. 너무 이거 감사해요. 제가 더 감사해요. 진짜. 그리고 이렇게 원우다. <laughs> 원우다. 원우 덤이다. 우와, 진짜 신기하다. 우와, 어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저 이런 거 진짜 사진으로만 봤지 진짜. 진짜 덤, 덤을 너무 가지고 싶은 거예요. 이런 것까지 탐내 필요. <gasps> 와, 저 이 사진 진짜 좋아해요. 와, 미쳤다. 포토매틱으로 주셨어. 이게 최애를 이렇게 해서 주신 건가 봐요. 어, 진짜 너무 감사하다. 저 그 제가 이거 슈아 이때 라이브 편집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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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좋아하거든요. 슈아까지. 논이다. 어, 논이 너무 예쁜데? 논이 진짜 예쁘다. 뭐야. 아, 저 버는 안경 써달라고. 왜 승관이 말 안 들어주냐고. 이렇게 예쁜데. 이렇게 예쁜 덤들까지 주셨어요. 진짜 저의 첫 분철인데 와, 너무 행복하다. 진짜 감사해요. 원우, 어, 원우 너무 귀여워. 그 다음에는 교환받은 거 한번 까볼게요. 어, 저 진짜 구독자님들 잘 만난 것 같지 않아요? 솔직히 엄청 큰 숫자는 아닌데 그 안에 진짜 좋은 캐럿분들이 너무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어, 봉투 너무 귀여운데요? 봉투 너무 귀여운데? 뭐, 뭐가 이렇게 많지? 어머 어머. 우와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학생분이신 것 같더라고요. 진짜 제가 더 감사해요, 진짜.
아, 진짜 오늘 제 마음이었어요. 어, 한이다, 한이. 어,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이런 것까지 주시고. 어, 너무 귀여워. 우와. 아, 너무 귀여워. 어, 뒤에도 있다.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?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와, 진짜 원프인 저를 위해 또 이렇게 원우, 원우랑 아, 한이죠? 한이. 아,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. 너무 하찮다, 이거. 이렇게 원우 돈까지 더 주셨어요. 그리고 제가 교환한 원우. <laughs> 이십구 번, 이십육 번입니다. 그 삼십 번이 그 제가 가지고 싶었던 사진인데 그게 엄청 핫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 두 개 구한 게 어디예요, 진짜. 지금 원우가 거의, 어? 그냥, 그냥 이 땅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<gasps> 너무 예뻐요. 저에게 이런 천사 같은 구독자님이 있다고요? 말도 안 돼. 아, 근데 진짜 짜증나게 이거 <laughs> 검은색 옷이 많아가지고 제 얼굴이 계속 비쳐요, 열받게. 아, 맞아. 이거 저 지금 코피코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이것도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. 간식도 너무 감사해요, 진짜. 감사합니다. 진짜 원우 분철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생각을 했던 게 차라리 내가 분철을 <laughs> 여는 것도 음, 나쁘지 않겠다. 트위터 다 뒤져가지고 분철 찾기 너무 힘들더라고. 진짜 한 열댓 번은 거절당한 것 같아요. 분철 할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혹시나 제가 분철을 열게 되면 구독자 여러분들에서도 한번 구해볼게요.
응원봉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응원봉 나 품절이라 못 사는겨. 야, 안 사고 싶어서 안 사는 게 아니야. 쟤 나와?
나오고 있어 지금.
오! 오! 보지 말아봐. 아이, 친구야! 둘, 셋. 야. 명오네. 아, 이럴 줄 알았어. 원호가 안, 안 나올 줄 알았어. 안 봤.
이건 뭐 어떻게 해?
자, 하나, 둘, 셋. 진짜 호시네? 너 민규네?
이거 줘.
안 돼. 기다려, 안 돼. 원우, 원우, 어, 원우, 원우. 얍. 중국은 얍. 얍. 아니, 너무 귀엽다. 짠.
어, 지금까지 다 다른데?
짠. 헉, 이게 너무 예쁘다. 짠. 이거 화질 뭐야? 화질이 뭔가 별론데. 아직까진 괜찮네.
중복이 없네 거의.
얍. 아니야, 그럴 리 없어. 얍. 아까 없었지?
있었어.
있었어? 야, 없었다.
없었어.
아, 봐봐.
있었.
벌써 중복 두 개잖아.
아, 그러네. 중복이 많네. 다 중복인 것보다 낫잖아.
다 중복이면은, 씨, 안 되지. 얍. 아이씨, 이거 있었던 것 같은데.
얍. 와, 뭐지? 이거만 지금 세 장이지?
응.
엥? 어, 얘는 없는 거다.
응.
하, 이러면 또 내가 또 스트레스 받으시지.
이제 꺼도 돼?
기다리세요.
나 다리 아파.
<laughs> 아이씨, 꺼, 꺼, 꺼. 예, 제가 사온 게 요거. 뭐, 이게 제가 뜯어버렸어요. 너무 궁금해가지고. 요 원우 랜덤 포토카드랑 그리고 이거 포토카드 세트. 이게 A, B, C까지 있는데 이게 하나씩, 하나밖에 구매를 못 하더라고요. A, B, C 중 하나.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 샀고요. 왜냐면 다 품절이었고 이것도 심지어 하나 남았어요. 제가 하나 남은 걸 get해 온 거고. 얘는 뭐였죠? 뭐 투어 카드였나? 이것도 A 세트, B 세트 이렇게 있었는데 얘는 두 개 다 구매가 가능했는데 저는 원우가 예뻐 보였던 요 A 세트인가요? 어, A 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오늘 첫 타임이었거든요. 열 시? 그리고 사람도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. 어, 이 포카도 랜덤 포카도 품절인 멤버들이 있었고요. 그리고 얘도 아까 말했던 이 포토카드 세트도 B, C는 다 품절이었고 이것도 A도 심지어 하나 남아있었고요. 이 새끼들 이거 재고 관리 안 하나 <laughs> 그런 생각을 했는데, 자, 그래서 요거는 입장 포카랑 사랑쪽지입니다. 저는 보셨겠지만 이렇게 명호, 명호 예쁘죠? 음, 이렇게 명호가 나왔고요. 지금 이렇습니다. 원우가 또 안 나와줬어요. 음, 어쩔 수 없죠. 그리고 사랑쪽지는 호시, 호시게 나왔습니다. 제가 이 원우 랜덤 포토카드는 뜯어봤는데 이것도 인당 두 개로 구매가 제한이 돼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운 좋게 친구랑 같이 가가지고 친구가 안 사겠다 본인은, 그래서 대신 제가 네 개를 살 수가 있게 됐고요. 네 개 사면은 이게 하나에 세 개 들어있어서 총 열두 장인데 뭐 원우를 드보를 하려면 총 아홉 장을 모아야 되더라고요. 저는 네 장이나 사서 그런가? 어, 운 좋게 드보를 했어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원우는 드보를 했고요. 보면 이제 중복이 세 개가 있는데 얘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중복이 세 개가 있습니다. 얘는 뭐 나중에 뭐 어떻게 쓸지 생각을 조금 <laughs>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번에 이 포카 세트 A. 원우, 우리 원우. 근데 어깨 뭐야? 마지막으로 이거는 투어 포카 세트입니다. 이게 이 원우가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이 원우랑 좀 그 뭐지? 하나는 좀 빨간 원우, 파이어? 파이어 착장이었나요? 그 원우가 있었는데 그냥 얘로 했어요.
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어, 전시회 되게 잘 돼 있었고요, 생각보다. 물론 뭐 이제 저 멀리서 먼 발치에서 오빠애들을 바라보는 그런 기분은 어쩔 수 없었거든요. 네. 캐럿 하는 게 되게 뿌듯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예쁘다.
캐럿봉 케이스 있다.
캐럿 없는데 뭐. 예쁘지 않니? 왜 이렇게 잘생겼냐?
잘생겼다.
그지? 뭐가 나은 것 같아, 넌?
완전 달라.
넌 뭐가 나은 것 같아?
난 저 머리.
어? 어, 네가 나오고. <laughs> 어디가, 어디가? 아니, 이거. 너도 해봐. 아, 이거도 해야지. 아, 이거 각 네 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나도 근데 섹시. 왜냐? 몸이 섹시하시잖아. 너 오 등이기만 해봐.
포카.
아, 이것도 내가 들고.
그래.
그래. 미니 에롤다.
미니 앨범.
찾았다.
오, 섹시하네.
응?
섹시해.
좀 다 눌려 들어와. 그치. 그렇다니까. 너무 예쁜데? 우와.
특히 민규는 보는 재미가 있긴 하다.
민규? 왜? 왜 민규 아니야?
잘생겨가지고. 뭐가, 뭔가 보니까 보는 재미가, 다른 애들은 어떤 느낌일지를 모르겠어.
다른 애들? 너 안 나와. 안 나오게 잘 찍고 있거든. 다른 애들? 우리 원우는 더 잘생겼을 거야. <laughs> 왜? 왜? 하나 더 해.
근데 이건 했잖아.
어. 진짜 너.
인화 사진.
키링 하나. 그래서 민규 생카 세 군데 정도 다녀왔어요. 어, 여기서 이제 받아온 특전들 한번 봐볼게요. 여기는 그 시애틀 에스프레소라는 그 하이브 앞에 있는 카페였는데 특전을 엄청나게 많이 주더라고요. 심지어 요 <laughs> 세븐틴 로고 그려진 봉투 해줘요.
이거 뭐죠? 이거 그냥 사심이 가득 담긴 <laughs> 등짝을 봐라. 이, 와, 씨. 이게 뭐야 이게? 어떡해? 이거? 어머 어떡해요? 그 다음 간 카페는 이제 카페 모모이라는 곳에 갔는데요. 이 민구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 하늘색의 이 민구가 너무 예쁜 거예요. 귀엽죠? 그래서 갔어요. 이제 마지막으로는 그 모노골드님 있잖아요. 그 저 갔다 온 마스터피스 전시회에서 민규 혼마님이셨는데 그 모노골드님이 하신 여신 음, 생카에 다녀왔습니다. 핑크 민규예요. 개섹시해요. 여기 이걸 뚫고 복근이 보여요. 이렇게. 이제 오월에는 생카가 없으니까 패스하고 유월이 조금 거, 고민이 되더라고요. 지금 제가 일정도 이제 슬 빡빡해지고 유월에 또 준이랑 호시가 뭐야 연속으로 생일이잖아요. 이 주에 걸쳐서. 그래가지고 아, 이거를 제가 서울을 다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또 캐렌을 여름에 한다는데 그게 유월이 될지 칠월이 될지 그것도 모르겠고 혹시나 제가 다른 멤버들 이제 생카를 못 가더라도 그거는 제가 차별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못 가서 그런 거라는 점 이해를 해주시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!